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밀리핑입니다. 오늘은 국내 방산 주식 상황 좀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다음으로 그 글로벌 방산 뉴스 매체의 디펜스 뉴스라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방산 기업들의 순위를 매긴 게 있습니다. 국내 방산 기업들은 과연 어느 정도 순위에 들어가 있는지 그런 설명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현재 시간이 10시 9분인데요. 종합주가지수는 플러스 5포인트이네요. 미국도 보니까 뭐 다우나 나스닥 전부 상승으로 끝나서 아마 이제 이런 분위기는 같이 우리한테도 퍼질 것 같고, 뭐 최대 이슈는 하여튼 금리 인하가 얼마큼 될 것이냐 뭐 이런 쪽에서 된다는 쪽에 여론이 많은 거죠. 그래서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것 때문에 기대감이 기업들의 주가 지수를 좀 상승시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방산 주식인데요. 그 방산 주식은 제가 이제 10가지 종목에 대해서 방산 주식을 늘 보고 있는데, 현재 시간이 이제 10시 10분이거든요. 10시 10분인데 오늘은 불행하게도 10개 종목 중에서 9개가 전부 하락이고, 지금 이제 방금 바뀌어서 8개가 하락이고 2개 종목만 지금 상승 상태입니다. 유일하게 지금 대기업 중에 상승한 것은 HD현대중공업만 상승한 상태고요. 뭐 한화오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LIG넥스원 전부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 오늘 아침에는 그 한화오션 관련해서 뭐 뉴스가 하나 있었죠. 그 한화오션 주식을 가지고 있던 한화그룹 계열사 한화임팩트 파트너스가 한화오션 지분을 전량 매각했다라는 그런 그 공시가 나왔고요. 1300만 여주를 이제 매각했다고 나왔는데요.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건지 뭐 어떤 것인지 뭐 이런 것들은 모르겠는데, 일단은 매우 이제 부정적으로 나왔네요. 한화에서는 이번에 약 주당 10만 7천 원 정도 가격으로 이제 전체 약 1조 4천억 원에 달하는 그런 이제 블록딜 매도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 돈으로는 그 미국 조선산업 관련 마스가 쪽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아마 그 투자가 또 잘 되게 되면 여기에서 1조 4천억 원이 뭐 10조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것은 마냥 나쁘게만 볼 사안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18,000원 하락하고 있는데요. 뭐 여기도 특별히 나쁜 건 없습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최근 그 외국인하고 기관 매매 동향을 보니까 그래도 최근 한 3주 정도는 붉은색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매수가 매도보다 훨씬 많은 그런 상황이라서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은 비교적 좋은 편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냐 매도를 하냐 이것이 주가의 향방을 가르는 중요한 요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항상 챙겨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헤럴드 경제에서 가성비로 전 세계 홀렸다. K방산 빅4 4년 만에 글로벌 top 10, top 100 동반 진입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지 디펜스 뉴스라고 하는 매우 유명한, 그러니까 방산 쪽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 방산 뉴스 매체인데요. 여기에서는 1년에 한 번씩 전 세계 방산 기업들의 매출액을 기준으로 기업의 순위를 매깁니다. 대한민국의 방산 기업들도 여기에 순위에 이제 들어가 있는데요. 주로 이제 언급되는 기업들은 한화그룹 방산, 그러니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한화오션으로 구성되어 있는 한화그룹 방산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LIG 넥스원, 그다음에 카이, 그리고 현대차그룹. 이 현대차그룹은 현대로템하고 현대위아의 그 방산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묶어서 현대차그룹으로 들어갔습니다. 작년은 카이가 빠졌었는데 올해는 이제 카이가 다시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4개 기업이 그 1번부터 100등까지 순위를 매기는 그 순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순위를 좀 알아보면요. 마틴이죠, 미국. 이거는 부동의 1위로 되어 있고, 우리 한화 같은 경우는 현재 22위에 순위 매겨져 있습니다. 작년은 19위였는데 이번에 이제 22위가 됐고요. 그 다음은 LIG 넥스원이 53위, 작년은 58위였는데 올해는 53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 카이가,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작년에는 이제 빠졌다가 올해 들어와서 현재 62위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현대자동차그룹, 현대로템이 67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 숫자만 놓고 보게 되면 그래도 한화나 이런 우리 국내 대기업들이 굉장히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 방산 기업들 간의 경쟁에서 선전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여기에 있는 이 통계와 이 순위는 약간 좀 의심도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언급되는 그 매출의 어떤 액수의 정확성, 이게 어떤 외부에 객관적으로 검증된 기관이 그 기업의 매출액을 체크하는 것이 아니라 기업들이 스스로 제출하는 자료입니다. 제가 한화 있을 때에도 1년에 한 번씩 그 각 기업, 우리 그 계열사들의 방산 부분의 매출액을 종합해 가지고 이 디펜스 뉴스에 제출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작성해서 주는 그 매출액의 규모를 가지고 그거 가지고 디펜스 뉴스가 순위를 매기는 거다 보니까 과연 그 매출액의 통계, 그러니까 방산 쪽 매출액의 통계가 정확하냐, 신뢰해도 되냐, 이런 면에서 약간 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요. 두 번째는 이것이 순수 방산이냐 아니면 그냥 전체 그룹의 그 매출이냐 뭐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에도 보면 뭐 보잉사 같은 경우도, 보잉 같은 경우도 전체 매출은 약 665억 달러인데 방산 부분의 매출은 317억 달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 매출에서 방산 부분의 매출만 끄집어내는 것이 이게 또 굉장히 복잡한 계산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과연 이 수치가 정확한가 정확하지 않은가에 대해서는 한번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 순위에 너무 기뻐하거나 실망할 필요는 없고, 다만 매출액이 꾸준히 성장을 유지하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봐야 되겠죠. 보통 우리가 뭐 방산 수출 얼마 했다고 언론사에서 뭐 기사 많이 나오지만 이런 것들은 방산 수출액이 아니라 방산 수주액이죠. 근데 이제 여기 방산 디펜스 뉴스에서 언급하는 이 순위에 나오는 이 여기에 나온 숫자들은 매출액을 기반으로 한 겁니다. 매출액. 그러니까 1년 동안 얼마만큼 실제 수출을 해서 통장에 돈을 받았느냐, 이제 그런 게 되겠죠. 한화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요. 한화 같은 경우 지금 현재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한화 오션 세 개의 회사가 있잖아요. 근데 세 개의 회사를 통합해서 한화로 표현하고 있는데 전체 매출액은 408억 달러로 되어 있지만 방산 부분의 매출액은 68억 달러, 약 한 뭐 8조 정도로 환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이 한화그룹의 방산 3개 회사의 2024년도 매출액의 실제 통계는 약 뭐 8조 원 정도, 8, 9조 정도 되는 것으로 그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죠. LIG 넥스원 같은 경우도 여기는 LIG 자체가 그냥 방산 회사이기 때문에 전체 매출과 그 방산 매출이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23억 달러, 약 그럼 한 뭐 3, 4조 정도 되는 거죠. 이 디펜스 뉴스가 1년에 한 번씩 매년 한 이맘때 한 뭐 9월 무렵에 발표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냥 순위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이렇게 매출의 추이가 올라가고 있나 내려가고 있나 유지되고 있는가 이런 부분에서 좀 주로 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3의 기관이 객관적으로 검증한 그런 매출액이나 순위가 아니기 때문에 이 숫자에 대한 신뢰도는 조금 의심을 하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것으로 스웨덴에 있는 스톡홀름 안보문제연구소, 보통 시프리라고 하잖아요. 거기에서는 매년 2월달 정도에 이러한 순위를 발표합니다. 그래서 지금 디펜스 뉴스는 작년도 매출을 가지고 올해 발표를 한 것이고요. 시프리는 시프리 top 100, 이것은 이제 2023년도에 그 매출액을 가지고 순위를 매긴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올해 2월달 정도에 발표가 됐으니까 작년 1년 동안 자료를 종합해서 올 2월달에 발표한 거죠. 그러니까 2023년 기준으로 하게 될 때 그 스웨덴 시프리 순위상으로는 한화가 24위, 카이가 56위, LIG넥스원이 76위, 현대로템이 87위. 이쪽 그 디펜스 뉴스의 순위하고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매출액이나 이런 것들을 통계하는 기준이 다르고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대신 시프리는 기업이 준 자료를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들이 어떤 수단을 통해서 이런 통계를 만들어내더라고요. 제가 한화 있을 때도 여기에는 자료를 한 번도 준 적이 없는데 이렇게 늘 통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 이제 작년도 2024년도 매출을 기준으로 한 시프리의 top 100은 내년 2월 달에 나오겠죠. 올 1년 동안에 그런 자료들을 최종 종합해서 내년 2월 달이 되면 2024년도 매출액 기준으로 전 세계 방산기업들의 순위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국제적인 인터넷 그 방산 이 그 자료들은 우리가 인터넷에서 언제든지 볼 수가 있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서로 두 기관의 평가 방식과 기준이 다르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인식을 하시고, 대략 이 흐름의 추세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 자료들을 요긴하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로벌 방산 4강이라는 말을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방산 4강으로 가려면 결국 개별적인 기업들이 이런 글로벌 기업 순위에서 상층부로 올라가야 되는데, 오늘 이제 언론에서 언급됐던 디펜스 뉴스의 그 top 100만 가지고 보더라도 이 10위권 안에, 10위는 그렇다치고 20위권 안에도 대개는 미국이나 중국 뭐 이런 기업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마 우리가 정말 글로벌 방산 4강으로 명실공히 들어가려면, K방산이 글로벌 4강으로 들어가려면 우리 방산 대기업들의 매출액이 적어도 20위권 안으로 다 이렇게 들어와야지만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상태에서 개별 기업들의 매출이 뭐 3조에서 약 7, 8조 되는 이런 체급으로는 도저히 글로벌 시장에서 덩치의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 대부분 여기 보면 디펜스 뉴스에서도 글로벌 한 뭐 라인메탈이 지금 그 매출이 한화보다는 좀 많아서 82억 달러거든요. 82억 달러면 약 10조 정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20위권 안에 들어가려면 10조 이상의 매출을 가져야지만 20위권 안에 들어갈 수 있고, 10조 안으로 들어가려면 방산 부분 매출이 적어도 20조 정도는 돼야 10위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물론 우리 한화가 이제 여러 단계를 거쳐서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같은 거대 방산기업이 됐지만, 이 글로벌 시장에 가서는 지금도 체격이 작은 편이거든요. 그러니까 링에 올라가서 싸울 때 헤비급하고 그냥 가벼운 그 체급이 전투하는 것 같은 이제 그런 형식이 될 수가 있는데요. 국내 방산 대기업들도 조금 더 이렇게 제품의 특성별로 해서 조금 더 인수합병이 많이 이루어져 가지고 국내 기업들이 적어도 1년 매출이 10조 원 이상 되는 그런 기업으로 좀 시장이 재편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한화 시스템, 뭐 그 LIG 넥스원, 뭐 카이, 뭐 로템, 뭐 이런 기업들이 어느 적정한 시점에서는 지금처럼 작은 규모로 여러 개 나눠져 있기보다는 서로 좀 힘을 합해가지고 적어도 매출 10조 이상 되는 회사로 등치를 키우고, 더 원하는 것은 매출 20조 회사로 키워나가는 게 중요하겠죠. 순수하게 매출을 늘려서 가는 것은 너무 더디기 때문에 매출을 늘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인수합병이죠. 그래서 우리도 이런 대기업들 간의 그 방산 부분 인수합병에 대해서 조금 더 진지하게 들여다보고, 아, 이것은 필요하다. 글로벌 시장에 나가서 경쟁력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의 덩치를 더 키워야 된다. 이런 부분에서 이번 디펜스 뉴스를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밀리핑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